안녕하세요. 대한약침학회 학술이사 김준연 화성보건한의원 원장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올해 오프라인 교육들이 온라인으로 대다수 전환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부터 대한약침학회에서 진행되고 있는 보수교육과 ISAMS 등 국제학술대회 강의들을 홈페이지 통해서 정회원들에게 무상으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대한약침학회에서는 한의사들의 교육과 관련하여 약침 아카데미와 보수교육 두 가지 방향으로 회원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약침 아카데미에서는 진료 현장에서 사용되고 있는 약침 기술을 설파하고자 합니다. 이에 약침을 사용하는 모든 한의사분들을 강사로 모십니다. 쌍방향 교류의 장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떤 약침을 사용하시든 연구 및 교육 이후에 진료 현장에서 한의사분들의 자체적으로 변화하고 발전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의료사고 등의 본의 아닌 문제 발생 시 독자적인 기술로 인하여 보편타당한 근거 부족으로 이슈화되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이에 로컬 한의사분들의 현재 사용하고 있는 약침에 대해서 십 분에서 십오 분 사이에 강의로 제작하여 모든 회원들에게 설파하고 공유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약침 기술의 자료들이 모아지고 정보를 공유하면 치료 기술의 상향 평준화가 될 듯합니다. 한의사 여러분들의 강사 자격으로 대한약침학회 문을 두드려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더 많은 정보를 공유하는 대한약침학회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